좀 애매해서 지금. 오, 꽤 수준이 높아요. 오, 좋다.
왜 못 나와?
아니, 내게 판독이 안 되는 거야.
출발 전에 먹는 한 끼. 아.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자.
마땅해서 술만 먹고 있는 박지우. 아까는 위스키 드셨잖아. 개꿀이다. 박지우는 잠자고 술 먹고 밥 먹고 잠자고 술 먹고 빵 먹고 이거 심지어 내 것까지 먹고.
빵 두 개째. 발리 도착. 와, 습하다. 벌써 습해.
야, 야, 힘들다, 힘들어.
나 진짜.
근데 오래 기다리신 것 같은데 그거 뭘 어떻게 말해야 되는 거야?
어? Maaf 하면 돼. 미안합니다. 어, 여기.
Wait here, yeah?
아, 예.
어, 습해.
와, 덥다, 이제. 오. 언더네. 괜찮아요. 맛있어.
짜라짜란. 자, 첫 숙소 꾸따 파라디소. 여기는 샤워실. 이런 금고 있네. 어? 여기가 방. 불 다 킨 거야 이게? 말이다 말. 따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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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다.
아, 힘들어해. 이게 알아서 간다.
나와 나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이게 이거 보면 돼. 스터디움 카페. 여기가 스터디움 카페가 피자랑 파스타, 치킨 맛집이래.
어. 어.
와, 뭐야? 와. 와. <laughs> 진짜 귀여운데?
왜? 왜?
멜론이 먹었어.
어. 짠.
자, 빈땅.
땅, 땅, 짠.
오, 뭐야. <laughs> 짠. 카스의 연한 맛. 그지?
냉하네.
이게 5%야. 향이 발리의 대표 맥주인 거 아시죠?
너 이거.
예이! 근데 피자 엄청 크다. 먹어보겠습니다. 토마토 스파이시인데?
이거 토마토 같다.
This one tomato sauce and then chili sauce.
아.
피자 소스에 케첩이랑 칠리조네.
어.
어때?
어! 이건 맛있겠다. 얘는 진짜 케찹인데, 얘는 달라.
칠리?
먹어봐. 이거 얼마였지?
이거?
이게 100K였어.
이건 85 아니었나?
8, 9,000원. 잠시만, 이거보다 더 비쌌어. 140, 130인가 이랬단 말이야? 이거는 그러면은 10,000원?
진짜?
12,000원? 근데 이게 밑으로가 엄청 커.
그치? 어?
골 봐.
야, 여기 Hello.
발리에서의 둘째 날.
이제 우리 조식 먹으러 갑시다.
누들.
나 찍고 올게. 오, 수영장 여기 보고 왔는데.
덤벨이 있고 수영장인데 오, 꽤 수심이 깊어요. 오, 좋다. 직원이 이렇게 청소 관리, 떠다니는 그런 나뭇잎을 치워주고 있어요. 관리는 잘하고 계시는데 가까이 가서 확인하기가 애매하네요. 좀 이따가 확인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오늘 그렇게 많이 안 덥고 괜찮은데?
사이퍼? 왜?
그냥 우리 찍는 것보다 이게 더 기억에 나. Please keep waterbomb 발리. 일단은 락커를 찾아야 돼.
락커 저기 있다.
어디?
How much?
야, 빨라 빨라 빨라. 야, 엉덩이 다 쓸려. <laughs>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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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없앴어 없앴어 없앴어. <laughs> 가자.
수영복 바지.
네, 이거 있다고 저 파이프라인 못 타요. <laughs> 타고 싶어서 떠나지 못하는 박지우.
뜯어, 이거 못 뜯어버렸다 그냥?
뭘 뜯어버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안 된대. 얘는 뜯을 수도 없어. 그리고 <laughs> 가, 가.
아 뭐야, 진짜 못 타?
<laughs> 오, 저 사람 수영 잘한다.
되게 빨라.
우리도 물안경 가져왔으면 끝내주게 했는데.
아, 스노클링 약간 좀 그거에 힘들어.
그럼.
우와, 저렇게 많이 들어있어?
와.
와, 엄청 많다.
근데 얼음 조심하라 이거.
어때?
네, thank you.
Thank you, suksma.
오, 저기요. <laughs> 이게 그렇게 달진 않대.
아, 그렇게 하고 와. 잘 드네. 강철해봐. 강철해봐, 강철.
가자! 가자, 박지은!
Go! 아, 뭐야, 뭐야. 어? 어? 더 들어! 오! 오! 오!
오, 빨라진다!
오! 어? 더 들어!
어.
트리케라 모사우루스.
아, 뭐야. 케라케토토스인가 뭐.
이건 뭐지 이거? Ready go!
부메랑이다.
오! 오! 달려와봐. <laughs> 빨리 와, 제 상에서 빨리 와.
오!
오!
오, 빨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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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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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에이. 이게 진짜 재밌긴 재밌는데 계단이 엄청 많아요. 근데 여기 진짜 몸매 좋은 언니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엉덩이 부스터 운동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up down 하면서 자 보세요. 계단을 오르면서 up down, up down, up down. 엉덩이를 조금 더 지지 않게 키워주는 거죠.
못할 거야?
엉덩이 키워야 돼.
못할 거야?
못하냐고? 우리 더드롭부터 가자. 가자. Hello. <coughs> Hello.
여기 갈게.
아 뭐야 너가. 아.
Go! Let's go!
바이바이. 우후. 안 보이지롱.
더 들어.
이제 갑자기 안 보였다가 이제 떨어진다.
간다!
땅 드세요. 와 진짜 물도 너무 차갑지 않고 너무 좋아. 조종 조종. 뭐야?
저, 많이 들어갔네.
도라에몽인데? <laughs> 도라에몽. 조심하세요. 머리 감겨드리겠습니다. <laughs> 막아! 막아! <laughs> 아, 그냥 편하다. 부메랑 하는데. 머리 감았던 그불. 아, 나 내린다. 아, 나 내린다. 아!
왜 안 가, 왜 안 가, 왜 안 가?
그럼 여기 안 가는 것 같아. 근데 이런 데서 먹으면 이제 조금 보니까 발리별로
응.
아, 그러네. 나 모델로 가야 느낌이 있어. 깜짝이야.
어디? 카페? 야, 오토바이 봐.
어디로 가냐? 이 사이사이를 가야 되나?
왜?
못 가. 여기가 로또인데 여기서 원래 일몰을 보는 것도 되게 이쁘대. 여기 빨간 소파가 있는 거. 그런데 비치워크 다 왔습니다. 이게 비치워크 가는 데인데 여기가 일몰 맛집이래요. 인터넷에 찾아보니. 근데 저희는 일몰이고 뭐고 일단 비치워크로 갑니다.
근데 너무 어두워 잘 안 보여.
야, 여기가 진짜 핫플이네.
들어가자. 어디로 들어가?
들어가.
잘 잡나? 너무 어두워. 이쁘다. 풋 스파.
이거 신는 거 아니야?
발리 이틀째 밤 비가 옵니다.
어제 우리가 먹은데.
어때?
네.
꽤 나오네.